천백이십이 회 로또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태어나신 분 나이대별 행운번호를 정리해 보았습니다. 십일월생이면서 나이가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십이, 십오, 이십일, 이십이, 사십이, 사십오입니다. 십일월생이면서 나이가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십이, 십구, 이십일, 이십삼, 이십팔, 사십오입니다. 십일월생이면서 나이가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팔, 이십삼, 이십사, 삼십칠, 사십사, 사십오입니다. 십일월생이면서 나이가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일, 사, 십육, 삼십사, 사십, 사십일입니다. 십일월생이면서 나이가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십오, 십칠, 이십, 이십육, 사십사, 사십오입니다. 메모하세요. 십이월생이면서 나이가 이십오 세에서 삼십사 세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이, 십이, 이십, 삼십오, 사십이, 사십오입니다. 십이월생이면서 나이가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십일, 이십오, 이십육, 삼십, 사십삼, 사십사입니다. 십이월생이면서 나이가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십육, 이십오, 이십칠, 삼십, 삼십팔, 사십사입니다. 십이월생이면서 나이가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이, 십이, 삼십일, 삼십육, 삼십팔, 사십일입니다. 십이월생이면서 나이가 육십오 세 이상이신 분의 천백이십이 회 행운번호는 구, 십삼, 이십일, 이십사, 삼십, 사십입니다. 메모하세요.